자, 우리 비태준 경찰학 각론 한번 같이 나올 부분과 안 나올 부분들, 좀 더 중점으로 봐야 되는 부분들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생활안전경찰 일 단원이죠. 생활안전경찰은 생활안전교통경찰국 뭐 이렇게 지금 경찰청에 있는 조직도가 변하긴 했는데 내용 위주로만 봐주시면 됩니다. 내용 위주로. 그 부분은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일단 경비업법, 이 부분은 항상 중요한 게 여기 경비업의 종류, 이 부분은 꼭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잘 봐주시고, 그리고 이번 같은 경우는 요 집단 민원 현장, 예, 요런 것도 한번 읽어봐 주세요. 집단 민원 현장의 개념이 뭔지, 예, 파업을 하는 현장이죠. 그래서 요 정도만 보시고 밑에 넘기고, 그 다음에 경비업 허가, 그래서 요 법인의 허가권자랑 이제 허가권자가 누군지 일 항, 그리고 신고에서 이번에 이 항, 요 신고 부분에서 요 시도청장한테 신고를 하는 부분, 그 중에서도 이 번은 안 보셔도 되고요. 여기 사 번하고 오 번 요 정도만 봐주십시오. 그리고 일반 경비원 결세 이건 안 봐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역경찰 조직 및 운영규칙, 여기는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요 부분은 어쩔 수 없습니다. 지역경찰 조직 및 운영규칙은 세부적으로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요 부분은 좀 다 봐주십시오. 그리고 근무의 종류 요 부분까지, 이게 다 지역경찰 운영규칙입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꼭 다 확인을 해주시고요. 영상 정보 처리기기, 예, 이 부분은 넘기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조금 특이한 거는 일일이 종합상황실, 지금 여기에는 코드 뭐 일, 이, 삼 했는데 우리가 추록이 나갔죠. 그래서 요 부분은 추록으로 꼭 확인을 해 주십시오. 저희가 추록으로 제가 자료를 배부해 드렸고, 어, 추록으로 영상 강의도 찍었으니까 요 부분은 꼭 확인을 해 주십시오. 불의의 타격으로 나올 수 있는 게 요겁니다. 불의의 타격으로. 자, 그리고 이제 생활질서경찰, 생활질서경찰에서는 요 나이 부분 있죠? 나이 부분을 보셔야 됩니다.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십팔 세 미만 아닌 것들 이렇게 추록으로 나갔습니다. 이거 개정이 됐었죠? 그래서 개정된 부분이 나이를 좀 확인해 주십시오. 나이를. 그리고 다음 장 풍속영업. 풍속영업 규제법에서는 요 풍속영업 관련돼서 파-, 판례, 그래서 요 판례 부분을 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판례 부분하고, 그리고 풍속영업의 범위, 그리고 이제 용어의 준수사항, 요 정도만 가볍게 보시면 되고, 이런 허가 같은 건 안 보셔도 됩니다. 기초질서, 경범죄처벌법, 요 부분은 다 봐주십시오. 우리가 다 봐야 되는 법들이 있고 넘겨도 되는 법들이 있습니다. 요 부분은 봐주시고요. 유실물법은 그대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유실물법은 아예 넘어갑니다. 총포도검, 총포도검에서도 요 정의, 요 정의 부분하고 요 도검, 요런 부분은 다 넘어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허가권자, 예, 요거는 보세요. 요거 허가권자라 보시고, 그리고 여기 삼 번에 검사, 갱신, 계획 사유 이 부분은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사용 부분 있죠? 여기 사용하고 양도 이 부분은 확인해 주셔, 해 주셔야 됩니다. 요즘 트렌드상 저장소라든지 이 부분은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닙니다. 그리고 신고 부분도 확인, 운반 요거는 확인해 주십시오. 요거는 봐야 됩니다. 수출 허가랑 모의총포 별로 중요하진 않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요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발견 습득 시 신고 이 부분 안 보셔도 됩니다. 이제 이 부분은 이미 기출이 됐기 때문에 넘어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소년법, 우리 소년법에서는 절차 부분 알고 계시죠? 예, 이런 절차 부분이라든지 그다음에 형사 절차의 특례 이런 부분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다만 여기는 C급으로 좀 규정을 하겠습니다. C급으로. 어, 여기 소년법 자체가 약간 C급으로 좀 규정을 할 테니까요. 만약에 공부가 좀 버겁다 지금 상황에서 그러면 얘는 그냥 나중에 한번 읽어보는 정도로만 가셔도 무방합니다. 청소년 보호법 이건 다 보십시오. 이거는 넘기시면 안 됩니다. 여기는 아청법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여기서 메인은 청소년 보호법, 아청법 이거는 메인이죠. 그래서 여기 부분은 다 확인해 주십시오. 그리고 실종아동 보호법 요 부분도 우리가 이제 중요도로 친다면 청소년 보호법, 그다음 실종아동 보호법, 아청법 요 부분은 중요합니다. 왜냐면 생활 안전에서는요 두 문제가 나옵니다. 두 문제가. 그래서 요 실종아동 보호법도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조금 여기서 중요도가 떨어진다. 그러니까 이런 반가로 삼 번 실종아동 신고 발견을 위한 이런 부분들 넘기셔도 됩니다. 반가로 오 번 이것도 넘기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색 수사 이것도 넘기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서 실종아동 가출의 업무 처리 규칙 정의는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반가로 이 번 실종아동 찾기센터 장기 추적 이거 넘기셔도 됩니다. 반가로 삼 번 정보 시스템 넘어가도 됩니다. 프로파일링, 입력 대상, 입력 제외 대상 요 부분은 봐주십시오. 그래서 요 부분은 보시고요. 요 등록 자료 보존하고요. 요 등록 해제는 중요도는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양가로 삼 번 인터넷 안전드림 등록 대상 보셔야 되겠죠? 요 부분은 봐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실종아동 등 관련돼서 여기 절차, 예, 여기 절차 부분은 뭐 당연히 보셔야 되고요. 반가로 육 번 초동조치, 실종수사 조정위원회 빼고 나머지만 읽어보십시오. 여기는 넘어갑니다. 수사경찰. 우리가 이제 수사경찰에서는 항상 중요도를 잘 판단하셔야 되는데, 수사경찰은 여기 앞에 부분 일 호는 중요도가 높지는 않습니다. 수사경찰에서 나온다면 한 문제예요. 한 문제인데 지금은 스토킹 처벌법이라든지 이런 게 나올 게 사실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나온다면 정말 불의의 타격이고요.
자, 이 부분은 제가 볼 때는 넘어가도 크게 지장이 없다고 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과감하게 넘기십시오. 과감하게. 그래서 호송까지 다 넘기시고, 경찰 수사규칙이나 범죄수사규칙도 중요도가 있긴 있지만 이번에 이제 지난번에 우리 시험에서도 좀 출제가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과감하게 넘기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범죄 피해자 보호법, 이거는 우리가 수업도 했고요. 이 부분은 봐주시고, 그리고 이제 기능별 수사, 그러니까 수사 파트에서는 앞에 부분을 넘어갔기 때문에 그냥 기능별 수사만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기능별 수사는 근데 넘어가면 안 되죠. 이거 다 넘어가면은 뭐 아예 할 게 없죠. 그리고 이제 성폭력 처벌법은 여기 미수범 이백육십오 페이지입니다. 미수범 안 보셔도 됩니다. 카메라 이용 촬영 이것도 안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요 절차 이백육십육 페이지에 삼 번 그리고 사 번 요런 부분을 보셔야 되겠죠. 이런 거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런 거는. 자, 그리고 인권보호 특례 이백육십칠 페이지 보셔야 합니다. 가정폭력, 예, 가정폭력, 아동학대 여기 이백육십구 페이지, 그리고 스토킹 다 보셔야 됩니다. 스토킹 이렇게. 근데 이제 특징은 뭐냐면 제가 출제자라면 스토킹을 내야 맞다고 생각해요. 스토킹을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수사에서. 물론 수사 경찰에서는 다양한 종류들이 있죠. 뭐 스토킹, 아동학대, 가정폭력, 그다음 뭐 마약, 그다음 뭐 학교폭력 등등 다양한 게 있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 수-, 스토킹 처벌법을 내야만 맞다고 생각합니다. 스토킹 처벌법을 최 일 순위로 보세요. 최 일 순위로. 그래서 요 스토킹 처벌법은 꼼꼼하게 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꼼꼼하게. 이게 일 번이에요. 이게 수사경찰에서 한 문제를 내야 된다면 스토킹 처벌법이 일 번. 그리고 나서 이제 가정폭력 아동학대로 확장을 시켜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토킹 처벌법에서는 이백칠십삼 페이지 보시면 요런 부분들 있죠. 십구 조 형벌과 수강명령 병과. 제가 이제 숫자 특강에서도 했지만 물론 이백 시간 평가할 수 있다 부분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선고유예 제외한다 이런 부분을 분명히 포함이라고 낼 수도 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스토킹 처벌법 여러분들이 이번에 공부하실 때 이런 부분들을 꼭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다른 종류나 이런 것도 중요하고, 특히 스토킹 처벌법에서 이제 절차나 이런 구조나 이런 부분 있죠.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절차에 지금 우리가 초록으로 나갔지만 여기에 위치 전자장치 포함이 됐다는 거, 거기에 월 몇 개월 동안 가능한가, 연장은 몇 회 되는가, 월 몇 월 동안 되는가, 이런 부분들을 눈여겨 꼼꼼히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처벌 규정이 강화가 됐죠. 그래서 스토킹 처벌법은 기본적으로 반의사 불벌죄가 이제 아니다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부분이 삭제됐다는 거. 그래서 여기 부분은 꼭 꼼꼼히 봐주시고요.
마약도 물론 종류가 세분화돼서 각성제, 환각제 등등등 이런 부분을 보면 좋죠. 보면. 근데 이런 부분은 실제 확률 자체로 굉장히 떨어집니다. 지금까지 이 부분이 나온 게 몇 번이냐 그러면 이십 년 동안 한두 번도 안 됩니다. 채용에서는 거의 잘 안 나옵니다. 낸다면 그냥 불의의 타격으로 내는 거예요. 이런 것 부분까지는 너무 신경을 안 쓰셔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항정신성 의약품만 꼼꼼히 보고 가십시오. 그러나 역시 스토킹 일 번이다. 스토킹 일 번, 그리고 나머지가 이 번들. 그런 면에 있어서 이런 부분까지 보기에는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넘어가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경비경찰, 경비경찰도 어, 이런 부분은 요 성격 부분 정도만 가볍게 보십시오. 나머지 어, 법적 근거나 이거는 뭐 경직법이 법적 근거가 된다. 이거는 뭐 넘어가고 말고 할 것도 없죠. 그래서 읽어보면 되고요. 로마자 한번 조직운영 원칙, 그리고 여기 원칙 이런 부분으로 넘어가시고 수단에서 종류 정도만 보십시오. 국가배상 판례는 이 경비경찰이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우리 국가배상법에서 연관된 거니까요. 봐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백칠십구 페이지 어, 여기 중요시설 통합방해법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테러도 인질사건 발생은 보시고요. 인질 협상 과정은 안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이백팔십 페이지 대테러 방지법, 이 부분은 전반적으로 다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문 자체를 활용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봐주시고 테러 취약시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백팔십일 페이지로 넘어와서 여기는 다 체크해 주시고 테러 경보 단계 넘어갑니다. 그래서 반가로 삼 번 이 부분은 넘어갑니다. 그 다음 오 번 대테러 부대 넘어갑니다. 이 부분도. 그 다음에 이제 경호경비, 경호의 의 넘어갑니다. 경호의 원칙 이건 보세요. 이건 보시기 바랍니다. 경호 대상, 예, 요것도. 근데 이제 여기서는 행사장 경호 이거 하나만 확인하셔도 사실 됩니다. 이거 넘어갑니다. 이것도. 예. 중요도가 높지 않은데 부담만 되기 때문에 넘어갑니다. 행사장 경호 이거는 보세요. 이런 걸 넘어가면 안 되겠죠. 그리고 다음 장 이백팔십이 페이지 치안경비. 치안경비도 여기 다중범죄 정책적 해결법이 나오면 이건 그냥 주는 겁니다. 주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보시고요. 의 봐야 되겠죠? 의. 특성이 의랑 관계된 겁니다. 이 조직적이라는 단어 꼭 잘 확인하시고 물리적 해결법 삼 대 원칙은 안 보셔도 됩니다. 기본 원칙은 봐야 되겠죠. 그 중에 봉쇄방어랑 차단배제의 구별만 잘 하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관련편 읽어보시고 행사안전경비 여기 의, 미조직이라는 거 꼭 보셔야 됩니다. 일반 법적 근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군중정리 원칙 봐야 되겠죠. 이백팔십삼 페이지 경비 실시 요령 넘어갑니다. 수익성 행사 이건 봐야 되겠죠. 이거 아니면 뭐 볼 것도 없습니다. 이거 봐야 됩니다. 이거를 꼭 봐주시고요. 재난경비, 재난경비는 꼼꼼히 다 보십시오. 여기는 다 봐야 됩니다. 재난경비는 다 보십시오. 빼먹으면 안 됩니다. 여기는, 여기는 다 봐주시고요.
다음 장 재난관리규칙, 재난경비입니다. 다 보셔야 됩니다. 재난 쪽은 다 보시고요. 이백팔십사에 통제선, 통제선 이런 부분. 그 다음에 현장지휘본부. 현장지휘본부는 보셔야 합니다. 근데 현장에서 각 부서의 임무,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십시오. 안 돼 있는 부분들은. 안 돼 있으면 넘어가고요. 반갈 오 번 재난상황실 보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이백팔십오 선거경비. 선거경비는 의의가 중요하죠. 종합경비다 라는 부분. 비상근무. 이것도 우리 시험에 지지난번에 한번 나왔죠. 이런 것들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봐야 됩니다. 선거 경비에서 비상근무는 언제부터 언제까지인가, 경계 강화, 가포 이런 부분들. 그다음 신분, 신변보호, 이건 어렵지 않죠. 이 부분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찰 작전 이백팔십육 페이지. 자, 여기서 뭐 반갈 일 번 경찰에서의 통합방위작전 의의 이런 부분은 그냥 읽어만 보시고요. 안 보셔도 됩니다. 이 부분은. 반갈 이 번 봐야 되겠죠. 반갈 삼 번 보십시오. 비상업무규칙, 비상업무규칙 여기는 꼼꼼히 다 보시고요. 이백팔십칠 페이지로 넘어와서 기타 비상형태는 넘어가셔도 됩니다. 이 부분은. 근데 나머지 여기는 다 보셔야 됩니다. 이백팔십칠 페이지입니다. 그리고 다음 장에 이백팔십팔 페이지, 예, 비상근무, 지휘본부, 이거는 뭐 여러 번 출제가 됐죠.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청원경찰, 청원경찰도 법적으로는 다 확인하십시오. 여기는 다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교통경찰입니다. 이백구십이 페이지. 자, 이백구십이 페이지 교통경찰. 여기 이제 로마자 일 번, 이 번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밑에 용어 정의. 용어는, 어, 다 확인해 주십시오. 용어는 낼 게 없습니다. 이거 아니면. 용어는 다 확인해 주시고요. 이백팔십삼 페이지. 어, 아, 여기서 하나만 좀 제끼면 이백구십이 페이지에서 요 개인형 이동장치 부분 있죠? 이건 제, 넘어갑니다. 이거는. 이거는 넘어가세요. 이건 넘어가시고, 이백구십삼 페이지. 그 다음에 보충, 요 부분도 넘어갑니다. 요 부분도. 자, 보행자 봐야 되고, 고속도로 보십시오. 고속도로에서 특례 넘어갑니다. 이거 넘어갑니다. 기타 용어, 이거는 다 보셔야 됩니다. 보세요. 아, 이백구십이 페이지 요거 하나 더 넘어가겠습니다. 이것도. 요 부분도 넘어가십시오. 예, 요 부분을 보시면 되고, 요 부분은 넘어가십시오. 이백구십사 페이지. 이 용어는 다 보세요. 용어. 그리고 이제 자전거 통행 방법. 자전거 통행 방법은 사실 외운다기보다는요, 여기는 읽어보면은 뭐 당연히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보시고요. 앞지르기 방법 중요하지 않습니다. 앞지르기 방법 됐고요. 준수사항, 준상은 거기 동그라미 일, 인명보호장구 착용한다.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동그라미 이, 술 취한 상태에서 음주운전했을 때 요 정도만. 그리고 동그라미 삼, 어두울 때는 발광장치 사용해라. 이렇게만 보시면 됩니다. 이, 교차로 통행 방법 넘어갑니다. 삼, 앞자리 금지 시기, 장소. 사, 넘어갑니다. 오, 주정차 보십시오. 그 다음에 육, 어린이 통학버스. 오십일 조 보십시오. 오십이 조, 오십삼 조 넘어갑니다. 운영자에 대한 안전교육 읽어만 보십시오. 요건 등 시행령 넘어갑니다.
범칙금 넘어갑니다. 긴급자동차 여기는 다 봐야 됩니다. 이 부분은 특례 위주로 해서 꼭 잘 보십시오. 특례 위주로 해서. 그래서 이 부분은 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도로점용 공사 넘어갑니다. 이백구십팔 페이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교통 규제권자, 규제권자에서는 요 모범운전자랑 헌병, 이 사람들이 교통규제 권한자라는 거, 녹색 어머니, 요 분은 권한자가 아니라는 거, 요 정도만 확인하십시오. 그 다음 원형등화 넘어갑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어린이 보호구역은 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백구십구 페이지, 여기서 요 숫자는 넘어갑니다. 숫자는 초과속운전 넘어갑니다. 난폭운전 넘어갑니다. 음주운전 다 보십시오. 이건 다 봐야 돼요. 여기는 음주운전은 뭐 여기는 다 봐야 되겠죠. 여기는. 그 다음에 위험운전 치사상, 요 규정 개념만 보세요. 개념만, 개념만 보십시오. 개념만. 그리고 단속 방법 넘어갑니다. 정비불량 넘어갑니다. 판례, 우리 교통에서는 판례가 메인이라고 그랬죠. 판례는 다 보셔야 됩니다. 판례는 꼭 꼼꼼하게 다 봐주시고요. 그 다음 면허 이백, 아니, 삼백이 페이지입니다. 우리 이제 면허 부분에서는 요 면허, 뭐 개념 안 봐도 되겠죠. 면허 권자, 효력 발생 시기 안 봐도 됩니다. 그리고 갱신 및 적식, 정기 적성검사 중요도가 높진 않습니다. 결격사유 반가로 삼 번은 봐야 되겠죠. 결격사유는 봐주시고, 반가로 사 운전할 수 있는 차의 종류, 요 두 개는 보셔야 됩니다. 삼백삼 페이지에 반가로 오 번 이건 안 봐도 됩니다. 자동차의 형식 구조 안 봐도 됩니다. 다음 장 반가로 육 번 발급기간 봐야 됩니다. 삼백사 페이지에서 봐야 되고요. 삼백오 페이지 연습면허, 여기 연습면허는 아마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요 부분하고 요 부분. 어, 두 개 중요도로 친다면 B 마이너스 정도예요. 그래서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은 읽어보는 위주로만 좀 가세요. 아마 이제 이거 자체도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B 마이너스 정도로 가볍게 읽어보는 정도. 운전면허 반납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국제면허. 국제면허 중요도가 뭐 높은 건 아니니까요. 넘어가실 분 넘어가십시오. 밑에 행정처분 넘어가십시오. 다음 장 여기 삼백육 페이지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양가로 삼 번 요 부분은 확인해 주십시오. 요 부분은 지문 하나로 활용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벌점의 종합관리를 위한 취소, 요 부분 백이십일 점은 일 년, 이백일 점은 이 년, 이백칠십일 점은 삼 년, 요 부분은 봅시다. 그리고 밑에 여기 감경제도 우리 기출도 됐었죠? 확인합시다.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취소 사유, 여기서는 필수적 취소만 보십시오. 필수적 취소 동그라미 삼하고 요 부분. 그러니까 얘들이 총론에서도 활용될 수 있다고요. 그래서 필수적 취소 요 부분은 꼭 확인하십시오.
임의적 취소사유는 넘어가셔도 됩니다. 통고처분, 이거는 경범죄랑 했던 거니까요. 연계해서 봐주십시오. 삼백칠 페이지 범칙금액 넘어갑니다. 삼백칠 페이지에 요건, 제동거리 넘어갑니다. 조치 넘어갑니다. 다음 장 삼백팔 용어 다 넘어갑니다. 이거 넘어가세요. 삼백구 페이지 교통사고 처리 기준. 처리 기준은 저희가 공부한 대로 예외 십이 기항은 정말 꼼꼼히 봐야 됩니다. 예외 십이 기항은. 그래서 이 부분을 보시고 나머지가 부담된다 넘어가십시오. 나머지 넘어가세요. 부담되면 이 부분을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외 십이 기항에서 연계되는 판례들이 어떻게 되는가, 이 부분을 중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삼백십 페이지에 이런 판례, 삼백십일 페이지에 판례, 요걸 중점으로 보십시오. 자, 그리고 이제 정보경찰 신뢰보호 원칙도 판례니까요. 판례는 확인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정보경찰 삼백십육 페이지, 삼백십육 페이지 여기 질적요건, 그 다음 정보 효용 가볍게 넘어가십시오. 정보 분류, 만약에 지금 시점에 이게 안 돼 있다, 넘어가세요. 안 돼 있는 분들은 넘어가세요. 만약에 지금 사국부, 성전전방 이게 돼 있다면 보십시오. 근데 지금 안 돼 있으면 넘어가세요. 안 돼 있으면 넘어가세요. 그냥 과감하게 넘어가십시오. 안 돼 있으면. 삼백십칠 페이지 여기 정보 순환도 안 돼 있다, 넘어가세요. 안 돼 있으면 넘어가세요. 안 돼 있으면 되는 분은 그대로 하시고 안 돼 있으면 넘어가세요. 정보 배포 이거는 보십시오. 정보 배포는. 그 다음에 정보 배포 수단 보세요. 이런 거 보세요. 정보 기능 넘어갑니다. 생산 요거 넘어갑니다. 삼백십구 페이지 정보경찰 활동, 요 정보경찰 활동 요 십사 조는 읽어보세요. 정보경찰이 이런 걸 하는구나 읽어보시고 밑에 보고서 종류 넘어갑니다. 용어 넘어갑니다. 신원조사는 봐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장 집시법. 집시법은 단 하나도 빼지 마십시오. 집시법에서 빼면은 아예 그냥 정부 파트를 버리겠다는 겁니다. 빼지 마십시오. 다 보세요. 여기는 다 보셔야 됩니다. 삼백이십이 페이지부터 여기 집시법은 여긴 다 보셔야 돼요. 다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판례는 어, 여기 있는 판례가 아마 부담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도별 모의고사랑 전범위 비태준 모의고사 있죠. 이 판례는 정보 경찰 판례는 판례는 비태준에 있는 비태준 전범위 모의고사 요거랑 그 다음에 진도별 모의고사에 제가 나올 법한 판례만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봐주시면 됩니다. 그 부분만. 그러니까 여기 있는 판례를 보려고 하지 말고 정보경찰 판례가 나오냐 안 나오냐 그러면 나올 수 있어요. 정보경찰 판례는. 근데 제가 전범위 모의고사랑 진도별 거기에 넣어놓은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그래서 그렇게만 확인해 주시고요. 안보수사경찰 안보수사 경찰은 요 임무, 예, 요거는 보세요. C급이지만 안보수사국 임무는 보십시오. 이거 정말 거짓말 같겠지만 보셔야 됩니다. 안보수사국 임무가 뭐냐, 이거 꼭 보십시오. 이거 C급이라고 제가 써놨지만 이거 C급 지워버리고 보세요. 이거는, 이거는 변별력 가리기 위해서 그냥 정말 출제자가 마음대로 낼 수 있거든요. 요 부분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요 여덟 개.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앞에서 많이 지웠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제가 보라는 거는 어, 압축 중에서도 압축 중에서도 압축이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까지 거르면 불의의 타격이 이러면 못 맞춥니다. 그래서 요거는 봐주시고요. 여기 안보수사경찰 대신 이 호는 다 넘어가세요. 그러니까 이런 이 호는 넘어가시고 간첩만 하나는 봐야 되겠죠. 삼백이십구 페이지 보십시오. 공작 이론 부분 넘어갑니다. 심리전, 여기 심리전은 방법수단 요건 봐야 되겠죠. 이거는 봐주십시오. 그 다음 밑에 기타 넘어갑니다. 안보수사 활동, 국가보안법 이건 다 봐야 됩니다. 국가보안법은 다 봐주시고요. 삼백삼십일 페이지에 반국가단체 권유죄에서 여기 요건은 그냥 읽고 이해하세요. 읽고. 읽어만 보십시오. 읽어만. 막 맞추려고 하면은 여기는 어려우니까 읽고 이해하십시오. 여기는 국가보안법은 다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삼백삼십이 페이지 행위태양, 목적수행 행위태양은 넘어갑니다. 간첩죄 넘어갑니다. 자진지원죄, 자진지원죄 여기 있는 거는 보지 마세요. 이것도 금품수수, 잠입탈출 넘어갑니다. 이적행위 넘어갑니다. 이적단지 구성죄 넘어갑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요 하나만, 법정형 구별을 두고 있지 않다. 삼백삼십삼 페이지에 칠 조 삼 항 요 하나만 보세요. 하나만 다 넘어가고, 그리고 양가로 삼 번 넘어갑니다. 반가로 팔 넘어갑니다. 반가로 구 번 편집죄는 보세요. 불고지죄 보십시오. 특수직무유기 넘어갑니다. 무고날죄. 그러니까 국가보안법에서도 지금 다 넘어갔어요. 국가보안법도 지금 요것만 보라고 한 거고 요거 다 넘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마저도 넘어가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봐주시고요. 넘어가는 건 넘어가셔도 되고, 주체 제한 봐주십시오. 다음 장 보안관찰법. 보안관찰법은 꼼꼼히 다 보십시오. 출제자 입장에서 여기서 낸다면 남북교류법 내기 어려워요. 지금 분위기를 상으로는. 그러면 만만한 게 보안관찰법인데 국가보안법이나, 그러니까 이 부분은 좀 다 봐주시기 바랍니다. 됐고요. 그리고 이제 남북교류법, 얘는 C급으로, C급으로 그래서 남북교류법은 C급으로 좀 봐주시고, 근데 여기 판례 있죠? 여기는 A급입니다. 그러니까 남북교류법 중에서도 여기는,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조금 강약을 조절해서 보십시오. 그리고 북한이탈 주민보호법, 우리 현재 어, 안보사에서는 여기 이론 부분은 다 넘어가고, 요 삼백이십팔 요 임무랑 요 네 가지 법, 그 네 가지 법에서 국가보안법 날리는 건 다 넘어가고, 그리고 보안관찰법, 남북교류법, 북한이탈 주민보호법, 요거는 별게 안 됩니다. 북한이탈 주민보호법하고 남북교류법은 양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 부분은 그냥 전반적으로 봐주시고, 다만 남북교류법은 C급. 그러니까 보는 순서가 보안관찰법 일 번, 국가보안법 이 번, 그 다음에 요 이 북한 이탈주민보호법 삼 번, 마지막 힘 빠졌을 때 남북교류법 사 번. 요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사경찰, 외사경찰은 이 얘기만 해드릴게요. 외사경찰의 중요도가 높냐 그런다면, 어, 지금 이제 경찰청에서 외사의 비중을 줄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외사경찰 파트가 중요도가 높냐 그러면 중요도가 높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아마 문제를 위한 문제를 낸다면 몇 개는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외사경찰이 조금 너무 안 돼 있다, 과감하게 넘어가세요. 과감하게. 그리고 어, 조금 돼 있는 분들은 제가 조금 이제 보라는 것만 몇 개만, 이걸 어떻게 다 봅니까? 다 보면 좋죠. 근데 다 못 봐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여기서 제가 몇 개 좀 찍어드리는 것만. 첫째, 삼백사십이 페이지에서 외국인 등록 의무, 등록 의무에서도 등록 대상만. 나머지 그러니까 여기는 어 제가 지금 동그라미 치는 것만 봐주세요. 동그라미 치는 것만. 나머지 이제 그러니까 여기 등록 대상만, 등록 대상만, 나머지 다 빼고 등록 대상만. 그리고 귀화, 일반 귀화 요건만, 요 정도만 넘어갑니다. 나머지 넘어가요. 넘어갑니다. 삼백사십사 페이지, 삼백사십사 페이지. 자, 사증 종류만, 요것만. 그리고 삼백사십오 페이지 상륙만, 여기 상륙 종류만. 어렵지 않잖아요? 그리고 여기 반가로 이 번 출국 정지 금지, 요렇게만. 나머지 넘어갑니다. 나머지 넘어갑니다. 그래서 사유들, 사유들, 요렇게 사유들, 사유들. 그리고 어 이제 뒤로 와서 인터폴, 인터폴 관련돼서 어 인터폴은 여기 수배서만 보십시오. 수배서만. 삼백사십구 페이지 수배서만. 예. 우리 시험에서 십구 년도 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적은 있는데 지금은 타이밍상 수배서만 보십시오. 수배서만. 삼백오십 페이지 가서 결국에는 외사 파트에서 본다면 이 공조랑 인도 정도입니다. 요 두 개 정도만. 그래서 요렇게만 봐주십시오. 요렇게만. 자, 근데 이제 그것도 부담된다. 그러면 사유만, 사유. 공조 거절 사유. 거절 사유. 요거 두 개. 요 두 개만. 그리고 여기서 하나 좀 의의가 중요하거든요. 여기. 어, 공조, 국제형사법 규정과 이 조약에 대해서 만약에 상황 충돌이 있다. 그러면 그 조약을 따르겠다. 요 부분만, 요 부분만. 유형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부담된다면 의, 요 사유, 사유. 다 제껴 이런 것도. 자, 그리고 이제 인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도도, 어, 여기 사유, 사유 있죠? 절대 거절 사유, 임의 거절 사유. 요렇게만, 요렇게만. 예, 됐습니다. 다음 장에, 어, 절차. 절차에서는 요 인도 절차는 조금 의미가 있습니다. 요거는, 요거는 보셔야 돼요.
여기서 어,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요 부분 있죠? 법무장관 조치. 여기 명칭들이 이렇게 다 나와요. 그래서 요 부분을 중점으로 좀 보시고, 특히 요거 기타에서 서울고등법원과 서울고등검찰청 전속이다. 요런 부분. 그리고 소파 넘어갑니다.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각론은 요 정도로 정리하시면 어, 우리가 이제 여섯 일곱 문제에서 선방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감사합니다.